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수아입니다. 오늘은 독일에서 온 혁신적인 자동차 Traeslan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차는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니라 기술과 디자인의 완벽한 조화를 보여주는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독일 감성이 가득한 Traeslan 위 매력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볼까요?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Traeslan 위 디자인은 한눈에 봐도 독일 특유의 정교함과 고급스러움이 느껴집니다. 날렵한 헤드라이트와 유려한 보디 라인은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면서도 세련된 인상을 주죠. 전면부의 라디에이터 그릴은 크롬 포인트로 마감되어 차의 존재감을 더욱 강조합니다. 측면으로 넘어가면 부드럽게 이어지는 캐릭터 라인이 차량 전체를 감싸며 역동적인 느낌을 주고 휠 디자인도 매우 세련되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완성시킵니다. 뒷모습은 미니멀하면서도 강렬한 인상을 주는 리어 램프와 듀얼 머플러가 조화를 이루며 도시 속에서도 쉽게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볼까요? Traeslan 위 인테리어는 정말 감성 그 자체입니다. 문을 여는 순간 은은한 ambient light가 운전자를 반겨주고 최고급 가죽 시트는 마치 럭셔리 호텔의 소파에 앉은 듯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대시보드는 넓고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으며 15인치 대형 터치 디스플레이는 차량의 모든 기능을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무드 조명은 운전자의 기분에 맞춰 색을 바꿀 수 있고 전좌석에는 열선 및 통풍 기능이 적용되어 계절에 상관없이 최적의 쾌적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독일 브랜드답게 소재 하나하나의 정성이 느껴집니다. 버튼의 감촉, 스티어링 휠의 마감, 심지어 공조기 다이얼의 회전감까지 완벽하게 설계되어 있죠. 이 차를 타는 순간 단순한 운전이 아니라 경험이 시작됩니다. 이제 성능을 이야기해 볼까요? Traeslan은 강력한 퍼포먼스로 유명합니다. 기본 모델에도 2.0리터 터보 엔진이 탑재되어 있고 최고 출력은 320마력 이상입니다. 가속 성능은 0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5초대에 도달할 만큼 민첩하죠. 고속에서도 안정감은 놀라울 정도입니다. 독일 아우토반에서 테스트를 거친 만큼 고속 주행 중에도 흔들림 없이 부드럽고 정확한 핸들링을 제공합니다. 또한 전자식 서스펜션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어 노면 상태에 따라 자동으로 감쇄력을 조절하며 승차감과 코너링 성능을 모두 잡았습니다. Traeslan 위 하이브리드 버전은 연비 효율성에서도 상당히 인상적이며 전기 모드로만 약 80km 이상을 주행할 수 있습니다. 조용하고 매끄러운 주행감은 독일 기술력의 정수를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매력은 첨단 안전 및 편의 기능이에요. 자동주행 보조 시스템, 차선 유지 보조, 충돌 방지 시스템, 360도 카메라, 스마트 주차 보조 등 최신 기술이 가득합니다.
특히 트래픽 어시스트 기능은 복잡한 도심에서도 운전 스트레스를 줄여주죠. 또 OTA, Over the Air Update 기능으로 차량 소프트웨어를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제 가격을 살펴보면 Traeslan은 독일 현지 기준으로 약 6천만 원대에서 시작하지만 고급 trim이나 옵션을 추가하면 8천만 원을 넘어갑니다. 하지만 그만한 가치를 충분히 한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평가입니다. 디자인, 성능, 기술력, 그리고 브랜드 감성까지 모두 완벽히 갖춘 모델이기 때문이죠. 마지막으로 제 개인적인 소감을 말씀드리자면 Traeslan은 단순히 좋은 차가 아니라 미래를 향한 약속 같아요. 주행할수록 느껴지는 정숙함과 안정감, 그리고 운전자를 배려한 디테일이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특히 독일의 기술력과 세심한 감성이 녹아있는 점이 매력적이에요. 만약 여러분이 성능과 디자인, 그리고 기술 모두를 만족시키는 차를 찾고 있다면 Traeslan은 정말 놓칠 수 없는 선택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Traeslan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도 공유해주세요. 저는 다음 리뷰에서 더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수아였습니다.